그럼 이어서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게임의 주제는 경청입니다.
할미꽃이 피었습니다.
이번 게임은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를 잘 듣고 앞에 놓인 종이에 들은 대로 적으면 되겠습니다. 그럼 게임 시작.
간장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된 공장장이다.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된 공장장이다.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.
아씨, 뭐라는 거야 이거. 하나도 안 들리네 이거. 춘장? 춘장이라 춘장, 춘장 공장. 춘장 공장 공장.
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정답을 쓰신 팔 번, 십이 번, 이십 번 참가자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원 탈락입니다. 두 번째 게임 탈락자 일곱 명은 직원들의 말을 잘 경청하라는 의미로 말을 알아듣기 가장 힘든 공원 환경처장실로 발령 조치하겠습니다. 역시 바로 이곳을 떠나 공원 환경처장실로 출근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여기 어떻게 가? 아, 이 사람하고 어떻게 근무하나?
아유.
어, 뭔데? 뭐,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? 뭐야, 뭐, 왜 왔어?